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인도자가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이신 주님을 찬양하고 영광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12월 이 기간, 하나님 한 달 남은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드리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고린도후서 5장 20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그리스도와 화목하게 하셨음이라. 우리가 화목하게 하는 일을 간청하노라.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신학자 간증 레슬리 뉴비긴이라고 하는 학자입니다. 이분은 영국 분이십니다. 레슬리 뉴비긴, 그는 1909년에 태어나서 불과 1998년에 세상을 떠나신 개혁주의 신학자이기도 합니다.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공부를 했고요. 신학 공부를. 이번은 특별히 인도 선교사로 파송되어서 서구 중심의 신학에서 좀 벗어나서 실제 다문화 선교 현장에서 사역을 직접 했던, 그러면서도 신학을 발전시켰던 그런 인물입니다. 인도에서의 오랜 세월의 사역은 이 뉴비긴 학자의 신학 개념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그 핵심 어떤 그 과정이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선교 현장이. 그리고 그것이 이제 교회가 세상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가, 그 정체성을 고취시켜주는, 견고하게 해주는 그런 일을 감당하게 되어집니다.
이분의 이 레슬리 뉴비긴의 신학적인 배경은 특별히 선교적 교회, missional church라고 하는 선교적 교회 개념에 상당히 심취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인도 선교 현장을 직접 사역하면서 그가 터득한 하나님의 지혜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골로새 3장 17절 말씀을 보면 무릇 말이나 일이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고 말씀하지요. 그리고 에베소 4장 15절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되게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니라. 바로 이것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의 분량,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해져 가야 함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그 지침이 말씀 중심이어야 되겠다는 거죠. 그리고 삶의 현장으로 가보니까 특별히 뉴비긴은 인도 선교 현장이 얼마나 열악하고 정말 그 낙후된 그런 환경, 많이 배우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 많았던 시절이거든요. 그런 다문화권 선교 현장을 위해서도 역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복음 전파였다는 거죠. 예, 그리고 다문화권 선교에서 매우 중요한 것 가운데 하나는 로마서 12장 18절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여기 모든 사람, 모든 열방, 모든 민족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된 것은 사신, 대사이죠. 하나님 나라의 대사. 하나님이 너희를 그리스도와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화목하게 하는 일을 간청하노라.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맡았다는 거죠. 이것이 곧 선교이고 전도인 것입니다. 타 문화권을 바라볼 때에 성경적인 관점으로 그 세계를 바라보면 그들 속에 구원받도록 준비된 도성 안에 믿도록 작정된 영혼들이 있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선교는 단지 그냥 교회의 확장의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는 증거다, 증언이다. 그렇게 뉴비긴은 강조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다문화권 선교에 있어서 교회나 성도인 저와 여러분이 감당해야 할 역할, 공헌, 이것을 뉴비긴은 직접 인도 선교 현장의 경험을 바탕으로 우리는 적어도 이런 모습을 갖고 살아야 한다. 성도는 전도적 관점, 선교적 가치관을 분명히 갖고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제가 매주 토요일만 되면 저희 교회를 통해서 협력하고 있는 6분의 선교사님 가정의 그 사역자들의 이름을 위해 꼭 부르고 그리고 그들의 사역 사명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 작지만 이 영상을 통해서 사이버 공간 안에 온라인을 통해서 이분들의 이름이 울려 퍼지는 것, 저는 그것이 매우 중요한 기도이며 그분들을 위해 응원하는 거라 여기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22절에 약한 자에게 내가 약한 자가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모든 사람에게 모든 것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라. 마가복음 16장 15절에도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뉴비긴 이 학자의 가르침은 오늘날 선교적 교회 운동의 그 핵심 사상 그 기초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는 이 서구 사회가 정말 이제는 포스트 모던 시즈 그런 사회가 되어 버리고 있잖아요. 이러한 세상에서 이 다문화권 현장에 다양한 종교들이 어우러지고 있는데 이런 속에 유일하신 하나님의 빛, 복음, 진리를 파고들어서 그 세상을 변혁하고 변화시키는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결론적으로 이 뉴비긴이 영향을 받은 학자들이 있다고 하면 그분은 존 스토트라고 하는 학자를 역시 영국의 복음주의 학자였죠. 그래서 그에게 많은 영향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교회와 세상 속에서의 이 복음을 실천하는 실제 방법, 존 스토트는 복음을 삶으로 살아내는 것을 매우 강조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또 한 분은 존 웨슬레의 영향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이건 역시 사회 참여, 책임의식, 복음을 맡은 자가 세상 속에 들어가서 빛을 발휘하라는 거죠. 등경 아래 숨지 말고 등경 위에 두는 복음의 빛. 그리고 C.S. 루이스에게 기독교적 변증학 이 부분에 영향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결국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신학을 공부할 때에 복음주의적인 기초를 닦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서구 중심적인 신앙에 대한 이해도 매우 깊고 문화적인 체계도 이렇게 뭔가 넘어서게 되는 그렇게 사역을 했습니다. 특별히 인도 선교사로 사역을 했기 때문에 좀 더 세계관이 남달랐던 그런 인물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뉴비긴은 끝으로 우리에게 이런 도전합니다. 교회는 선교적 교회여야 한다. 그리고 복음적 교회여야 한다. 라고 말합니다. 오늘까지 우리가 살펴본 이 복음주의적이면서도 개혁주의 신학자들인 이 다섯 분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는데요. 이분들의 그 강조점은 하나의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복음은, 교회는 열방, 같은 민족 물론 포함하고요. 열방, 모든 민족, 다문화권을 향한 복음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문화권 속에 이미 미국이라고 하는 다문화 가정들이 모여서 한 나라를 이루고 있는 이 현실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아주 지금도 적중하고 있는 귀중한 복음이라 여겨지고요. 오늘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세계 선교 현장으로 나가신 선교사님들을 위한 중보 기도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이 세계 선교 현장으로 연결되어지는 그런 전초기지라고도 여겨질 수 있지요. 그러므로 가까운 이웃들과 친밀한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맡은 자로서 복음을 삶으로 투영해서 그들과 화목하게 지내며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구주 나신 날 목자 영광 볼 때에 천사 찬송하는 말 예수 과연 나셨네. 우리 임금 우리 주 모두 함께 절하세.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베들레헴 나셨네. 천사 노래 듣고서 베들레헴 가보니 나신 아기 누군가 예수 과연 나셨네. 목자처럼 우리도 나아가서 엎디세 오늘 다윗성에서 예수 과연 나셨네. 우리 임금 우리 주 모두 함께 절하세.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베들레헴에 나셨네. 하나님 아버지, 성탄의 계절이 돌아오는데요. 주님, 우리 구주 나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하심, 약속하심, 그리고 우리를 대속하심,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기쁘고 복된 소식을 세계 선교 현장에 전파하는 우리 여섯 분의 선교사님들을 축복합니다. 윤재영 선교사님, 윤문혜 선교사님, 사역과 사명을 축복합니다. 교회를 살리고 리더들을 세우는 귀한 사명 축복해 주옵소서.
손광배 선교사님, 이경희 선교사님, 그리고 그곳에 있는 모든 사역 현장과 신학교 교수 사역과 제자훈련 사역과 교회 목회 협력 사역 위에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상천 선교사님, 윤정아 선교사님, 그 목회 사역과 칠레 선교 현장의 사역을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미화 선교사님, 그리고 임경한 선교사님, 주님 축복해 주시옵시고, 또 김성숙 선교사님의 협력과 중보기도 사역 주님.